네, 우리 보시는 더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안녕.
네, 끝났어. 안녕하세요. 오늘 사진 찍으러 가는데 그 컨셉이 체대생이라서 제가 옷도 이렇게 약간 스포티하고 입었단 말이에요. 원래 제가 러닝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거 원래 입고 뛰어서. 근데 지금 머리를 완전히 높게 포니테일로 하나로 그냥 딱 해서 갈지, 어깨 라인이랑 이런 거 보이게, 아니면 그냥 진짜 차분하게 생머리로 이렇게 딱 깔끔하게 할지. 묶는 거?
네.
네, 네네, 그렇게 해주세요.
깔끔하게 생머리로.
네네. <laughs> 그러니까 옷이 약간 이런 식이니까.
어떻게 이렇게 말라?
<laughs> 오늘 그 사진의 컨셉이 체대생이라서 제가 약간 이렇게 스포티하게 입은 거긴 한데 원래 운동 좋아해가지고 좀 여기에 맞게 좀. 1번 받았어요. <laughs> 1번 받았어요. 왜? 6번 오면 좋겠다 생각은 했는데 1번은 좀 <laughs> 너무 떨리지 않나? 안 그래도 지금 떨려 죽겠는데 긴장됩니다. 아, 떨려.
왜 이렇게 앞쪽으로 앉으시죠?
아, 네. 영재 안녕.
밥 먹었어요?
못 먹었어. 배고파.
나 머리 잘랐는데.
너무 예뻐. 완전 예뻐. 잘 잘랐어.
투블럭 했어.
예쁘다.
투블럭.
시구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시구 오는 사람.
나.
시구 와요?
당연히 가야지.
4월 19일이야.
갈 거야.
티켓.
시구 연습 잘하고 있어?
하고 왔어.
하고 왔어? 오.
네. 이사 왔나요?
안녕. 나 1번이야. 떨려.
잘 지냈어요?
응. 아, 저번에 네가 나한테 네가 나한테 내가 네 motivation이라고 말해주고 또 내가 빛나는 사람이라 우리 같이 더 빛나자고 말해줘서 된 것 같아서 기뻤어.
응. 네. 응. 아, 물론이지, 물론이지.
고마워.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요?
쉽게 입고 왔다니.
네.
오늘 컨셉이 이거라 그거라서 운동 나 그래?
컨셉 아까 살짝 빗나갔는데? 네.
이상해?
아니요, 예뻐, 예뻐, 예쁜데.
예뻐? 나 운동할 때 약간 이런 거 입고 해가지고
아, 진짜요? 어떤 운동, 어떤, 막 클라이밍 같은 건 하는 거 알고.
클라이밍, 러닝, 러닝도 하고 요가도 가끔 하고.
러닝. 그러니까 나도 이제 러닝 나가야 되는데. 방금 운동하고 왔어요, 나도.
아, 진짜 무슨 운동했어?
오늘 등, 데드리프트 하고 lat pulldown이랑 뭐 이런 거 하고 왔지.
등 했어? 아, 나 lat pulldown 어려워.
진짜 어려워?
<laughs> 아, 나 아직 25kg밖에 못해.
아, 진짜요?
어.
나는 몇 킬로 하더라?
너 몇 킬로 해?
50대 하는 것 같아요. 50?
아, 진짜?
45, 35 시작해서 3, 아, 40, 45, 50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아, 우리 사진 찍을 때 서로 서로 hug해서 머리 맞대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응. 어떤 거?
서로 서로 힘내자고 안아주면서, 이렇게 머리 맞대고.
아, 이렇게? 아, 그래? 머리가 맞다 했는데
응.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한 장 더 찍을게요.
살짝 가져 너무 위에서 아래 아니고 살짝 정면에서 부탁드릴게요.
응.
정면에서요?
네, 이쁘게 나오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할까요?
똑같은 거 다시 혹시 모르니까.
네, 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따 만나요.
어, 어, 오늘 너무 반가웠고 진짜 내가 많이 사랑해, 알지?
네, 당연히 있죠. 아, 네. 이따 봐요. 네. 아, 사랑해요.
아, 시간 너무 빠르다. <laughs> 알았어.
이따 만나.
일단, 아, 나 뭐 할 말 있었는데.
네.
아, 너 손 진짜 예뻐. 너 손 진짜 예쁘니까 자신감 갖도록 해. 이 손은 강하고 단단하고 좋은 손이야. 아주 이쁜 손이야. 방. 귀여워.
안녕.
안녕.
최대한 여러분이 예쁜 걸로 골랐습니다.
진짜 부탁합니다.
마음에 들길 바래.
응. 감사합니다. 나 이거 잘 나온 거 맞아, 근데? <laughs>
근데 다 마음에 안 들어? 어떡해. 다 가져가자.
어?
다 가져갔지 사진.
그래? 맞아.
근데 진짜 내가 봤을 때 다 예쁘지만 조금 더 예쁜 거 내가 잘 골랐어.
진짜로?
맞죠? 멤버 중에 제일 신경이 진짜.
아, 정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알잖아. 나는 보고 계속 고민해. 진짜. 알지?
알았어. 어,
근데 항상 그냥 늦게 나오는 거야.
그 시구 연습했다 그랬잖아. 시구 연습 폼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어?
어. 오, 오!
어? 어떻게 보여줘야 돼?
시구 연습한 거 보여줘.
일단은 야구에는 두 가지가 있어.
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던질 수가 있고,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이게 방금 와인드업이란 거고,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던지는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오. 오. 변화구는 뭔가요?
변화구는 이제 이렇게 잡는 거. 근데 이제 어쨌든 시구 때는 뭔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하는 게 더 멋있을 것 같아서 사진도 예쁘게 찍히고, 그래서 이렇게 섰다가 이렇게 하려고.
아, 음,
근데 내가 연습했을 때 연습한 것도 어느 야구 유튜브를 찍었어요.
음. 오.
유튜브 채널에 이건 내가 직접 DM을 보내서, 내가 직접 내 공식 계정으로 DM을 보내서 이제 시구를 나가는데 곧 이제 연습도 할 겸 같이 뭔가 유튜브 찍으면 좋을 것 같다 해서 그쪽에서 너무 흔쾌히 좋다 해서 그저껜가 찍었어요.
오, 진짜? 오. 오. 아, 진짜?
그저께 찍고 왔어요.
오, 기대된다.
곧 올라갈 거야. 아마 시구 전 아니면 후로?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올라오면 다시 챙겨봐주고, 거기서 선물도 줬어. 막 글러브도 선물해주고 신발도 선물해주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연습했는데 시속이 108 나오더라고. 108, 108, 109. 근데 내가 분명히 2년 전에 시구했을 때 111, 112까지 나왔단 말이야.
어, 더 높았는데.
그러니까 줄었어. 이게 나이 먹으면서 줄나 봐. 내가 미국에서 야구했을 때는 120 몇까지 나왔어.
오.
근데 그땐 매일매일 야구했으니까. 근데 지금은 뭐 매일매일 춤만 추고 야구는 안 하니까 좀 줄었던 것 같아.
아니야, 연습하면 잘하겠지.
이번에 잘 던져야 돼 진짜.
어, 잘 던지고 승료 되자, 진짜.
야, 저번에 그거를 내가 빨리 만회해야 돼. 웃어?
어? 아니야, 내가 너 잘했어.
근데 이게 진짜 내가 잘 던지잖아?
응, 응.
100타 이슈 돼.
아, 진짜?
무조건이지.
그러면 키움에서 너 데려갈 수 있어?
나는 거기 이제 선수로 들어가는 거지. 더보이즈 그만하고.
어, 그건 좀 곤란한데.
아니, 장난이고. 이게 진짜 무조건 이슈 되지 나는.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딱 이제 뭐 110으로 딱 꽂으면 이제 가운데.
오.
그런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나는 내 자신이라 생각해. 하지만 너무 긴장해서 내가 또 이제 살짝 좀 비껴나가게 던지면 이제 두 번 다시 시구는 안 할 거야.
음. 아니야, 계속 하면 돼. 아, 아, 그리고 우리도 맛있는 거 사줘.
아무튼 그렇습니다. 맛있는 거.
목말라.
근데 이게 또 여러분들 알다시피 내가 매번 이렇게 매일 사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럼 내가 통장이 들어.
내가 내 지갑
어, 우리 사이다 한 잔만 사줘.
나 통장에 오늘 잔액 확인하고 갔거든요? 얼마 있는 줄 알아요?
나보다 많겠지.
86만 원 있던데.
에이.
진짜 보여주고 싶다. 진짜 보여주고 싶다.
에이.
86만 원 있었어요.
아,
그리고 회사에서 안 된대, 무엇보다.
왜? 저번에 해줬잖아.
그러니까 저번에 해줘서 혼났어.
응. 혼났어?
혼났다기보다는 이제 앞으로 안 돼요, 에릭 씨.
에이.
그래서 하지만 또 내가 또 뭔가 선물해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튼 나는 내 최선을
어.
시구할 때.
응?
시구할 때.
너 치킨 사주기로 했잖아.
그 약속 지킬 거야.
아, 진짜?
내가 뱉은 말을 지켜야지.
오.
그렇다고 여러분 시구를 응원하러 와야지 공짜로 뭐 치킨 얻어먹으려고 오시면 안 돼요, 여러분. 네, 치킨 먹고 막 가거나 그러면 안 되고. 네.
다 먹었어?
밥 아까 엄마랑 부대찌개 먹고
점심전.
점심인가? 한 4시쯤 먹었던 것 같은데 3시인가?
아.
그래서 먹고 이제 어머니가 놀부 부대찌개를 그렇게 먹고 싶다 하셔서 그 청담에 있는 놀부 부대찌개를 갔어요.
오.
가는데 브레이크 타임이라는 거야.
아.
그래서 이제 그럼 엄마 다른 데 갈까 하니까 엄마가 놀부가 꼭 먹고 싶대. 그래서 여기 다리 건너서 이제 건대 쪽에 있는 또 놀부 부대찌개를 또 찾아가서 거기서 어머니랑 놀부 부대찌개 먹고 카페를 이제 갔지.
오.
가서 이제 주문하는데 이제 그때 엄마가 야, 열심히 해야겠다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너 못 알아보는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래 엄마 열심히 할게 이러고 그랬죠. 내일도 만나요.
내일도?
내일도 엄마 만나요.
어, 진짜? 오.
내일도.
어머니 시구도 그럼 보고 가셔?
아니, 어머니 이제 곧 가셔서 사실 저희 가족 결혼식이 있어요.
아, 시구도 보시면 좋. 아.
가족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곧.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한 달 전에 어머니가 미리 들어오셔서 방금 누나 도착했어요.
오.
누나 방금 뉴욕에서 그거 해가지고 와서 한 3시간 전쯤에 한국 왔을 거예요. 그래서 아까 오기 전에 통화 한번 하고, 네, 그래서 누나랑 엄마랑 셋이 점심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쇼핑도 하고 나는 좀 늦잠 자고 싶으니까 한 3, 4시쯤 만나자 했는데 엄마가 12시나 1시에 만나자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그때면 한참 잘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밥 먹고 엄마랑 카페 갔다가 시간 보내고 엄마 보내드리고 난 6시에 이제 운동하고 운동 끝나고 샵 가서 이제 염색을 다시 또 했어요. 색이 좀 빠져가지고 흑발이어야 되는데 색이 좀 빠진 거야.
어.
살짝. 그래서 흑발로 다시 또 염색하고 이제 투블럭 하고
근데 머리 진짜 예쁘다.
투블럭 했어. 왜냐면 이거 너무 답답해가지고.
근데 안 아파?
염색하면?
어.
안 아파. 탈색가 아니어서 안 아파.
아.
근데
오.
앞으로 다른 색깔로 염색.
당분간은 그냥 흑발을 유지할 생각이고 나중에 솔로 데뷔할 때 그때 나는 이제 뭐 금발을 하던
어,
언제?
솔로 데뷔? 몰라 나도.
솔로 되자.
언젠가 하겠지 뭐.
맞아. 맞아, 우리 유닛 나온다며.
그 얘기는 어디서 들었어요?
그거 선우가 얘기했다 그러던데?
그거는 확실하지 않은 얘기예요.
아, 그래?
네, 그거는 소문일 뿐.
소문이야?
네, 아무튼 뭐가 나오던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리주란 아파요?
리쥬란이요?
아파요. 진짜 궁금해요. 저도 하고 싶었는데, 근데 아프면 어떡해?
리쥬란 안 아파요.
진짜?
수면 마취하고 해서 안 아파요.
거짓말. 저도 했어요.
아, 수면 마취.
여러분, 내가 이런 대화를 여러분한테 하는 것도 웃기죠? 웃긴데 뭐 어때? 관리를 받아야지.
근데 진짜 수면 마취 했어?
수면 마취, 근데 수면 마취가 몸에 막 썩 좋지는 않으니까
진짜 했어? 그쵸, 그쵸.
음,
자주 하진 말고 저는 한 달에 한 번 해요.
아,
어, 한 달에 한 번도 많은 거 아니야?
한 달에 한, 그러니까 리쥬란을 한 달에 한 번 하고요.
어.
그렇게 해서 한 6개월 정도 좀 하면 안 좋아진대요.
오.
몰라요. 근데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네 추천으로 가면 우리 할인 안 되나?
안 되죠.
안 돼?
저도 할인을 안 받아요.
아, 아, 맞다.
리쥬란 하고
아, 그,
언제 했어?
언제?
응.
지난주.
지난주,
지난주에 했죠?
그,
그래서 2월 말에 한 번 했고 4월 초에 한 번 했고 다음에 이제 한 5월 달쯤에 5월 초 리쥬란.
그,
여러분도 아까 보니까 피부가 다 좋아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요.
아, 그,
안 좋다고요? 피부 좋아.
아니요, 아니요.
내가 안 좋아.
아니야. 너 좋아.
아, 내가 더 안 좋아.
아니요.
너 완전 예뻐.
여러분 제 쌩얼을 못 보셔서 그래요.
그럼 보여줘.
네, 지금.
나중에 화장 지우는 방송 한번 해볼게요.
어, 좋아.
그러니까 쌩얼 잘생겼지.
응, 응.
잘생겼지만 잘생겼어.
그치, 그치.
내가 봐도 나는 씻고 나와서 딱 거울 보잖아?
어,
그때 제일 잘생겼어.
<laughs> 어, 그래.
그러면 이제 거울 내가 야 웃어?
오해, 오해. 아니야.
웃어? 그러니까 씻고 나오잖아. 그럼 이제 난 머리를 드라이기로 안 말리거든요. 왜냐면 젖어있는 머리를 좀 섹시한 거 같아서. 젖어있으면 좀 섹시해.
어, 네. 어, 섹시해.
아무튼 그래. 그래서 씻고 나와서 수건을 머리 대충 털고 이제 거울을 딱 봐. 멋있는데? 이런단 말이에요.
어, 그래.
혼자서.
어, 어, 멋있어, 멋있어.
근데 이제 잘생겼는데 피부가 살짝 이제 아쉬운 거죠.
음, 괜찮아. 더 완벽해지면 되지. 아, 맞다. 보컬 레슨 받았었다 그랬잖아.
맞아요.
발라드 뭐 불렀어, 그거?
두 개 불렀어요. 그 김동률의 감사 하나 부르고 그리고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불렀어요.
감사, 어, 한 소절만 불러주면 안 돼? 우리한테?
지금 해.
응.
지금?
한 소절만 불러줘.
부끄럽다. 왜 그래?
불어줘.
불러줘.
불어줘.
부담 주지 마.
왜?
왜?
부끄럽잖아.
너 목소리 좋아. 자신감을 가져.
자신감은 있지.
어, <laughs> 그래.
자신감은 당연히 있지.
어, 그래.
뭐였지?
니니니니 맞나? 다음에 부를게.
그럼 라이브에서 불러줘.
라이브?
어, 라이브 나중에 할 때 불러줘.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그 다음 가사 뭐였죠? 네가 없이 뭐, 아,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그 다음 가사 아는 사람.
몰라.
아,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그 다음 가사 뭐였지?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이거 맞지? 이렇게 즉사를 시키면 제가 가사를 까먹어요.
와.
네, 그래서 저희 콘서트 할 때도 이제 프롬프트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이렇게 부르다가 그래서 프롬프트 가끔 안 넘어가면 당황해. 그리고 이제 리허설 때 안 넘어가잖아. 그럼 끝나고 이제 스태프분께 말해. 프롬프트 좀 제발 빨리 넘겨주세요.
아,
근데 긴장하면 사람이 가사를 까먹고 그런 게
맞아. 그렇게 돼.
지금 시간이 좀 늦었네요. 어때요? 근데 이렇게 늦은 저녁에 하는 게 더 편해요?
그냥 뭔가 하루의 마무리를 너랑 할 수 있어서 좋아.
나의 하루는 끝이 안 났어요. 영광입니다. 하지만 내 하루는 안 끝났어.
진짜? 끝나고 뭐해?
비밀이죠.
이따가 스케줄 있어요?
뭐야?
어? 끝나고 저는 또 개인 일정이 있습니다.
오,
솔로 데뷔 뮤직비디오를 찍으러 가요.
너무 좋다.
<laughs> 장난이고.
너무 좋다.
여러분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다. 솔로를 한다 하면 그때도 영어 와줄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하지, 다 갖고야.
그래, 어떤 컨셉 보고 싶어?
섹시 카리스마.
발라드.
미안.
발라드 패스.
힙합, 힙합, 힙합.
그러니까 나도 이제 스스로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니까. 잠시만. 그러니까 나 스스로 연구를 많이 하는데 이제 어쨌든간 이제 이미 나와 있는 걸로 레퍼런스를 잡으면 이제 백현 선배님의 캔디 같은 막
음, 너, 아, 어, 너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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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 이런 거를 해야 될지 약간 아니면 또는 태민 선배님 너무 태민 선배님의 뭐 약간 Criminal 같은 거나 Advice 약간 있잖아.
제발. 진짜 좋아.
따따따 막 이런 거 해야 될지.
한국 캔디, 한국 태민.
어, 괜찮다.
뭐야?
한국 태민.
둘 다 하자.
캔디.
둘 다 해달라는 거 아니야? 근데 만약에 솔로 데뷔를 하면 데뷔를 어떤 걸로 해야 할지 모르겠어. 왜냐면 그 데뷔라는 게 이미지가 되게 데뷔가 중요하니까 어쨌든 간에.
아,
아, 그쵸.
그럼 그때는 좀 성숙한 느낌으로?
그래서 어쨌든 데뷔는 내년이요?
내년 할 거야?
내년 안 하지 않을까?
올해, 올해, 올해.
올해도 안 해. 올해 나는 근데 난 진짜 빈말이 아니라 나의 솔로나 나의 개인적인 그런 것보다 나는 더보이즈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난 더보이즈가 더 잘 됐으면 좋겠고 더보이즈로 더 많이 활동하고 싶고 그 다음에 때가 되면 이제 어차피 때가 되면 다 하게 돼 있으니까 뭐 솔로든 유닛이든. 그래서 곡 작업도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
사클 언제 올라와?
근데 사클은 내가 진짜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만드는데 이제는 조금 뭐라고 하지?
음,
앨범 위주로.
아,
왜냐면 전 회사에서는, 구회사에서는 이게 아무리 내가 막 곡 작업을 열심히 하고 좋은 곡을 전 회사 보내도 너무 좋다고 해주셨지만 그래도 앨범에 계속 안 들어갔단 말이죠.
음, 음,
컷됐는데 그래도 지금 소속사에서는 이제 프로듀서님도 많이 계시고 도움 받을 수 있는 분들도 많이 있고 멤버들의 그 자작곡을 굉장히 좀 높게 평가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셔서 그래서 앨범을 겨냥한 그런 곡들을 좀 더 많이 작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 이제 콜드 형이랑 같이 작업도 한번 해서 다음 앨범에 좀 피칭할 거예요. 안 될 수도 있지만 곡 작업하기로 했고 오늘만 해도 두 명한테 나는 연락이 왔어요.
아, 멋있다. 진짜?
옛날에 같이 연락하는 작곡가 형들인데 한번 이제 이번 달 안으로 만나서 곡 작업도 하자고.
로이도님?
로이도 아니고요. 다른 작곡가 형들 두 명 있는데 어서 좋아요.
어,
한 명은 외국인이고 한 명은 한국 사람. 그래서 곡 작업을 하고 언젠가는 나의 자작곡도 이제 이 세상에 나왔으면 앨범으로. 사클도 좋지만 사클은 이미 나와 있는 거 많잖아요 지금.
어. 아니, 사실 앨범,
지금 다 얘기할 수 있어요. 내 사클에 있는 내 곡들.
응.
곡들 다 얘기할 수 있다 손. 내 첫 사클곡.
어?
내 첫 사클곡.
섬에.
오케이. 두 번째 그 다음 뭐였어요?
On My Way.
오! 나머지 다 모르는 거야? 반성해야겠는데?
얘기했잖아, 얘기했잖아.
세 번째 거 뭐야? 잘 자. 세 번째 거 뭐야?
그거 믹스테이프잖아요. 22.
아니요.
어? 그거 말고?
믹스테이프 전에 하나 더 있죠.
그거 저기랑 같이,
다른 멤버랑 같이.
그거 저기랑 한 거, 아씨, 밀토니아가 아니라. <laughs> 그, 그, 아, 그거 말.
멜라토닌? 그거는 제이콥 형 앨범이야 지금.
그러니까 그 같이 한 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너 그거 커버곡 했잖아.
섬에 On My Way 그 다음에
그 다음 커버곡 했잖아.
어? 22 아니야. 그 전에 하나 나왔었어.
어?
내가 복귀하자마자 낸 앨범인데.
그거, 4시 3분, 4시 3분. 네, 미안해. 진짜 미안해.
4시 3분.
미안해. 진짜 미안해.
Jet Lag.
아.
그 노래 뭐였지?
젠덱.
거긴 날씨 어때? 뭐 이랬던 건데.
응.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보면 이런 거였는데. 새벽 4시 3분에 너 닮은 별을 보면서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응, 응. 너도 기억 못하네.
그 다음에 22였어요.
어.
22의 앨범, 믹스테이프 앨범에 있는 곡 3개 다 말할 수 있는 사람.
22. Love Day 22. 그거, 아씨, 나 그거 알았는데.
로이드 형이랑 같이 한 건데.
그니까 그거.
Monday to Tuesday, skip Wednesday, go see Thursday, yeah.
그, 아, 노래는 아는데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What you doing on a Friday? Baby, tell me what you're doing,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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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yeah.
나 그거, 나 그거 좋아하는데? 나, 어, 그 맞아, 그거.
Hide Your Love. Hide Your Love. 다들 안 듣는구만.
아니야, 들어, 진짜. 갑자기 물어보면은, 아니야, 갑자기 물어보면 까먹는다고 너도 그랬잖아.
가야겠어.
진짜야. 다 기억한단 말이야.
그렇구나.
그럼
뭐가 제일 어떤 곡을 제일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잘 들어줘요.
다 좋아.
나는 근데 믹스테이프를 제일 좋아해요.
어, 나도 그거 좋아.
Love Day는 이제 말 그대로 진짜 막 약간 설레는 알콩달콩한 그 마음가짐을 표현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2잖아요. 그건 이제 내 자신과의 약간 그런 사랑 그걸 표현한 거고, Hide Your Love는 이제 말 그대로 사랑을 숨겨라.
음.
그러니까 배신당하고 싶지 않은 약간 어장에서 벗어나는 약간 이런.
근데 왜 숨겨야 되나요? 아, 어,
그래서 마지막 가사 보이지? Hide your love, cause I don't want your love라고 끝나는데 네 사랑 따위 필요 없으니까 가.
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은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래?
곡 작업할 때, 앨범 곡 작업할 때 멤버들 파트 배분 같은 거 생각하면서 해?
아니요, 그건 안 하는데 이게 나약하고 어리석은 이거는 파트 배분 제가 했어요.
아, 진짜?
네, 그거 제가 작사하고 파트도 제가 나눠줬어요. 네, 그랬어요.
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원래 내가 통으로 쓴 가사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좋아.
그 후렴이 나약하고 어리석은이 아니라 원래 뭐였지 막 아무튼 뭐 딴 거였어.
음,
그냥 나는 좋다고 생각해. 내가 쓴 가사가 후렴이 나약하고 어리석은으로 바뀐 게 나는 좋다고 생각해. 그러므로 곡이 더 화제가 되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음?
맞지 않아요?
네, 노래 좋아요.
우리 엄마가 그 곡 듣고 이제 야, 이 노래 뭐야? 이거 되게 좋다. 뽕끼 있고 이러면 엄마 이번 노래야 이랬지.
음,
어머님이 최애 노래 뭐야?
어머님 최애 노래? 나도 몰라 사실. 어머니는 비비비 좋아하실 거야. 왜냐면 내 파트가 많아가지고. 또 어머니 마음도 그렇지. 어머니 마음 그냥 너 파트가 많더라. 난 너무 좋아 이러더라.
잘했어.
어, 진짜 잘했어. 오! 오, 어떻게 하는 거야? 우와, 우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갈게요.
어, 고마워.
그래.
어, 우리 하이파이.
안녕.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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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Can I do it?
너 찍고 싶어? 그래, 다시 시간 기다려줄게.
다시.
Oh, can you do a gamble for me?
응?
Like you just open the link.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데이터가 느린데요?
Like your Japanese work events. That's random.
아,
왜요?
아,
뭐야 이게?
아, 당첨 그거?
안 됐으면 뭔가 내 탓 같잖아. 안 되면 뭔가 아프하기도 할게요. 그래? 어차피 가야 되니까.
다시.
고마워요.
아, 고마워.
바이바이. 고마워. 밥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안녕. 조심히 가고. 안녕. 안녕. 조심히 가고.
오, 잘생겼어. 왜 이렇게 잘생겼지?
다들 조심히 가.
뭐야.
비 안 오겠지 밖에?
응, 괜찮을 것 같은데? 영재야, 잘 가. 사랑해. 안녕. 뭐야, 주연이도 아직 있어. 뭐야? 뭐야, 주연이도 있어.
갈게요.
영재야, 잘 가. 다음 주에 봐.
시간은 나를 봐주는 법 없이 달려만 가라고 두 눈을 다 가리고 앞만 보고 달리기만 하라고.